다들 모두 그라 반갑습니다. 지금 클라이언트가 떴나요? 이게 지금 벌써 곡소리가 나올 정도인가요, 지금 현재?
태봉이 패치 보자마자 눈물 흘리고 있어요.
목이 있다, 목이. 자, 한번 봅시다. 일단 딴 거 같은 구월 밸패 요약이 있네요. 아, 어떻게든 끼워 넣었다. 병신 직업들은 더욱 병신답게, 위대한 직업들은 더욱 위대하게, 구조가 맞지 않아도 훌륭한 구조를 가졌어도 일단 바꿔 끼워 맞춰놓고 보는 식의 패치. 건의함은 있지만 조금 더 수렴할 의지도 없는 고집은 세고 추진력은 좋지만 능력과 자질이 부족한 중대장. 지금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정도면. 아, 여기 떴네요. 자, 패스파이 스킬 변경점 페파 트리플 임팩트가, 잠깐만, 이 트리플 임팩트 쿨 타임이 줄었다는 건 결국은 쿨감 요소를 없앴군요. 잠깐, 그리고 Advanced Cardinal Force가 너프가 돼서 들어온 것 같고요. 네. 어? 왜 스킬들이 다 너프를 먹었지? 어디서 증가를 먹었나? 아니, 페파는 왜 너프가 돼서 들어왔지? 바이퍼도 너프네? 어, 카데나가 크뎀 사 퍼센트 너프 먹었네요? 왜 이게 또 너프지? 아, 혹시 오른쪽이 여러분 테섭이고 왼쪽이 본섭인가요? 아, 지금 긴가민가 해갖고 이게. <laughs> 어, 카인! 카인 Reminiscence가 이제 on/off에서 패시브로 바뀌었는데 다시 on/off로 돌려줬네. 아, 이게 끝이고? 이러면은 그냥 딜구조가 아예 그냥 변한 게 없네, 카인도. 카인은 뭘 위해 패치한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뱀에도 있네요. 뱀에가 팔월 패치 아니었나요? 아, Abyssal Lightning 재발동 대기 시간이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영이 초가 빠진 영 점 사팔 초가 되었어요. 이게 뱀의분들께 어느 정도의 <laughs> 야, 이거는 어떤, 어떤 수치종인 조정인지 저도 좀 감이 안 오네요. 어, 조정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이게 끝이면은 생각보다 지금 테섭에서 있었던 것들에 비하면 지금 많은 것들이 지금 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들어오는 확률이 너무 높은데요? 본섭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곧 들어올 거니까 저 여기 샌드위치 하나 먹고 일단 저 좀 봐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밥이 안 넘어간다, 형. 아, 제가 카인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좀 조심하는 게 특감하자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감기 걸린 놈일 수도 있는 제가 감히 앓는 소리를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한번 본섭 보고 판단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들어왔으니까. 일단 댐 패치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필이 사 초가 됐네요. 서버링 없고 이제 이 초에서 사 초 동안 데미지 백 퍼센트 증가가 되어 있는데요. 자, 사 초 가는지 볼게요.
와, 진짜 너무 칼같이 꺼지는데? 어, 정이 없는데? 너무 정이 없다 이거. 야, 얄짤 없네. 이거 진짜 얄짤 없게 패치를 했네. 어떻게 보면 서버렉을 이용 안 하는 게 좋은 건 맞겠지만 저거 계산 좀 잘 하면서 이 딜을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자, 그리고 돌진기가 생겼죠? 드레드 볼트. 이거 어디다 놔야 되냐? 야, 점프 돌진 안 돼. 점프는 안 되고 땅에서만, 이 바닥에서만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게. 근데 제가 이번 패치 중에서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있습니다. 가이드대로 이겁니다. 카인 색깔에 맞춰서 조정해줘갖고 색감을 딱 어울리게 해줬어요. 진짜 너무 어울리게. 자, 그럼 이제 이벤트를 좀 열어볼게요. 그래서 패치 보기 전에 일단 아직도 오픈 이벤트가 있죠. 이벤트 보면서, 아, 근데 좀 아쉬, 근데 나는 좀 그냥 이제 패치에 뭐 딜 조정이 되고 구조 조정이 됐잖아. 이거에 대한 이야기 코멘트가 아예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온 거에 대해서 뭔지를 모르니까 좀 답답해. 어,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좀 힘드신 거고. 자, 출첵해주고요. 사냥 이벤트 일단 와, 벌써 숨이 턱 막히는 거 저만 그런가요? 이게 불꽃 알파벳 상자를 모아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마음을 아실 겁니다. <laughs> 저 희귀것도 영 점 오 퍼네. 영 점 오 퍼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조합이 있어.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결국은 이 조합을 겁나 잘해야 돼.
질로이드 가지고 있는데.
어. 알파카 말고 드디어 재밌어 보이는 사냥 이벤트 나왔네요. 아주 알파카가 그리울 거예요. <laughs> 자, 보약 좀 살게요. 지금만 즐길 수 있는 거 여러분. 지금 우리 약초바구니가 아직 끝이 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는 상황이죠. 조금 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 해주시면은, 아, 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어떻게 피씨방 혜택 받는 거 피씨방이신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 맞네. 피씨방 혜택을 이제 여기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바로 캐샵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이거 조심해야 하실 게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피씨방 보상이나 마일리지는 얻으실 수 없어요. 그냥 혜택만 맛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케인 포스가 아니고 어센틱 포스까지 들어왔잖아? 그러면은 좀 구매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맞아, 아케인 포스는 아마 피씨방 훈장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근데 지금 사실 여기다 어센틱 포스 줘도 돼. 아케인 포스 이거 아주 옛날이야. 지금 아케인 포스 부족해 사냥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니? 이제 어센틱 포스 들어와도 돼. 이런 것도 좀 패치를 해도 돼 이제는. 일단 아, 월드 내 교환 가능하네. 어떻게 이거 한번 제가 지금 바로 해서 이십 성 도전해볼까?
끝! 자, 플라즈마 하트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여기 이제 열 개에서 다섯 개 됐고요. 메이플 아이드 한 개만 구매 가능해, 이거? 자, 일단 보라돌이 주면 되겠다. 근데 직업이 페파인데 줘도 괜찮을까요? 예? 미안한데 여러분, 내 부캐가 지금 뭐뭐 있냐면 페파, 나로, 당나 다 너프 먹은 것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 여러분. <laughs> 좋았자 얘야. 자, 모두 써볼게. 아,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플라즈마 하트, 아, 페어리 하트가 플라즈마 하트로 모든 게 다 전승이 됩니다. 오, 전승만 되는데도 이미 전투력 육십만 가량 정도가 더 올라가요. 딱. 아, 근데 이거 확인하자. 제가 확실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 블랙 하트를 꼈을 때, 페어리 하트를 꼈을 때, 플라즈마 하트 꼈을 때를 비교해 드릴게. 자, 페어리 하트 장착 시 이억 천칠백팔십구만 팔천칠백육십일입니다. 자, 이제 플라즈마 하트로 바꿔주겠습니다. 전승 갑니다. 약간 블랙 하트가 생각나긴 하네요. 장착 시 그냥 이제 아무것도 전승만 했을 때 이억 천팔백사십오만 팔천이백구. 좀 더 오르긴 했죠. 근데 방무 십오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자, 이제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될 게 여러분, 이거 어떻게 구해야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아, 여기 있네. 일반에 플라즈마트 이 십오억에 팔아요. 근데 세 개를 팔아요. 세 개. 십팔 성까지는 파괴 방지가 되오니 아마 파괴 방지를 좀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자, 가보자. 이형 하는 거 만들어야지. 가자. 이십 성 찍고 비, 블랙하트랑 비교해야지. 자, 십팔 한 방에 성공이면 이거 돈 번 거지. 자, 스탑이 어딨어? 난 논스톱이야. 기회가 세 번뿐이 아니죠. 기회가 세 번이나 있는 건데 씨바. 아! 벌써 하나 털었어. 잠깐만. 잠깐만요. 뭐야? 자, 블랙하트가 하나 날렸고요. 다치면, 다 터지면 하트 못 끼나요? 그렇죠. 못 끼죠. 아, 근데 여기 터질 것 같아. 그냥 좀 파방 좀 할게. 아, 이게 좀 떨리긴 하네. 오! 오! Protect! 씨바! 이래서 파방을 하는 거야. <laughs> 터질 뻔한 걸 씨 방어해줬어요. 와, 십오억 아꼈고요. 방금 저 일억으로 십오억을 아낀 부분이야? 그렇지! 마지막 한 걸음! 마지막 한 걸음. 파괴확률 오, 팔 점 오 퍼센트. 단 한 걸음! 이억! 제발! 제발!
야! 아, 이거 너무 안 간다, 이거 진짜. 연출 한번 켜볼까? 야! 지금이니! 아, 씨발! 자, 지금 길 몇 번 남았어? 두 번 남았었나? 아, 내 매수 씨 십일억 남았어. 뭐야? 아, 돈 좀 빼올게. 잠깐만. 백이십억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아니 되겠지. 그렇지. 여기까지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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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파방이 그냥. 그냥 돈, 그냥 십팔 성까지는 보자. 왠지 십팔 성 전에 터지면 기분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 자, 여기서. 아라우! 아, 씨발! 야. 내가 하트를 못 끼는 한이 있어도 이 새끼 내가 한번 오늘 뜹니다. 싸, 싸우겠습니다. 이건 해야지. 자, 뭐하냐 얘는? 메소 녹는 거 보소. 야, 십팔도 이렇게 힘들다 이거. 단 한 걸음. 쪼를 아직 누르지도 않았어. 쫄았겠냐. 내가 창을 다 놨냐 이 새끼야. 쫄긴 뭘 쫄아. 보여줄게 이 새끼야. 둘 똑바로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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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왜 이래 이거. 돈만 존나 빨고. 이거 이십 락걸, 이거 이십 성 나왔나요? 혹시? 만드신 분? 됐겠지 뭐. 띠바 바로 질러버려. 스타캐치 해제. 그렇지. 플라즈마 하트 이십 성 달성했습니다. 와, 막차에 진짜. 와, 다 썼어요. 없어요. 자, 이십 성 하트 장착하기 전에 제가 여기서 백구십억, 백구십억을 쓴 거지. 그럼 하트를 거의 열한 개를 살 수 있어. 블랙하트. 칠 개월 정도를 쓸 수 있는 블랙하트 값이 있었습니다. 네, 블랙 <laughs> 떴으니까. 음. 자, 장착해볼게. 하트입니다. 이억 이천이백팔십삼만. 약 오백만 쓸게요. 오백만. 어, 오백만에 백구십억. 방무도 있고 하니까 나쁘지 않을 수도? 자, 근데 블랙하트랑 비교를 해봐야겠죠. 우리 바로 하기로 했죠. 블랙하트. 보통 블랙하트를 끼실 정도면 칠흑들이 하나씩 장착돼 있으실 거야. 그래서 이런 세트 효과도 어느 정도 플러스 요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짠! 예? 확실히 블랙하트가 더 좋긴 하네. 아, 근데 나는 그 생각해. 이 가격이 계속 유지가 되진 않을 거야. 계속 그냥 정해져 있는 가격이 아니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플라즈마트가 답이긴 해요.
아, 십팔 성만 달면은 돼. 페어리 하트랑 따졌을 때는 한 사백만? 약 사백만 정도 조금 차이 날 거야. 그러면 그냥 방무도 달려 있으니까요. 그냥 십팔 성만 쓰셔도 무방합니다. 방금 저처럼 돈만 안 쓰면 돼. 와, 근데 이것 때문에 진짜 이십 성 못 만들면은 가슴 존나 아플 뻔했어요. 예? 카인 리메인 육에 사왔다고요? 어? 어, 뭐야? 육 차가 사졌는데? 이게 그리고 원래 이모션이 아니거든. 리메인 인센스가 원래 이 그림이 아니야.
카인 육 차 창 열고 리메인 원래 있던 코어 눌러보면 급하게 지워진 흔적 보이며.
아, 그러네. 리메인 인센스가 여기 있네. 그냥 아예 없어졌네. 밑에 레벨 삼십. 이거 너무 급하게 삭제하셨는데? <laughs> 여러분, 사료 받을 준비 됐습니까? 하수나 너프라고 하지. 우리는 이제 고수는 사료 받을 준비해야지. <laughs> 돌진 줬으면 돼. 돌진 줬잖아? 돌진 이거, 이, 이거 주면 뭐하냐고요. <laughs> 인센스 돌려달라고요. 돌진 멋있네 이러고 있어 왜. 돌려달라고요. 자, 카인은 얘 정, 얘, 얘 정상화 되면 할게요, 여러분. 뭐, 뭐 이런 경우 다 있어.